안녕하세요. 더리브 부동산입니다. 오늘 알아볼 매물은 더리브 오피스텔 월세 매물입니다. 타입은 칠십육 타입이며 층수는 이 층이며 필로티가 있어 층간소음 스트레스가 없어 어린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이 선호하시는 층수입니다. 가격은 보증금 이천만 원에 월세 구십만 원입니다. 이제 집 내부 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현관을 들어가서 왼쪽에 침실삼이 있습니다. 이곳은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어 채광과 환기가 좋고 창고로 이용하실 공간도 있습니다. 다음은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주방은 기역자로 나 있으며 깔끔한 수납 공간도 있습니다. 다음은 거실입니다. 거실뷰는 아파트 단지뷰이며 자녀들이 단지 내 놀이터를 이용할 때도 집에서 자녀를 확인할 수 있어 어린 자녀가 있는 부모님들이 많이 선호하십니다. 다음은 침실이입니다. 이곳도 베란다와 연결되어 있으며 창고로 이용하실 공간이 있어 짐이 많으신 고객님들에게 유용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욕실입니다. 새집답게 욕실도 매우 깔끔한 모습입니다. 마지막으로 침실입니다. 이곳은 부부욕실과 붙박이장 화장대까지 같이 있습니다. 오늘 우리 매물은 시민공원역 역세권과 신축 건물이라 수리나 보수가 필요 없는 깔끔한 집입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나 문의사항은 위에 있는 번호로 전화해주세요.